화장품 정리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 잡은 정리함. 내가 화장품 정리함을 찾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책상 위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길래 바로 리뷰해봄. 착한살림 멀티 화장품 정리함인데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이더라고. 포장 뜯어보니 조립할 필요 없이 완제품으로 와서 개편함. 수납칸이 다양해서 스킨, 로션 같은 큰 제품도 잘 들어감. 립스틱 같은 작은 것도 딱딱 들어맞아. 서랍이 있어서 자주 안 쓰는 소품들 감추기에도 좋음. 책상이나 침대 옆에 두면 깔끔 그 자체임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화장품 정리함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특대형 멀티 4단 투명 화장품 정리함이라고 해서 바로 리뷰해봄. 엄청 수납 공간이 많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. 투명한 디자인이라 안에 뭐가 있는지 한눈에 보임. 크기가 커서 스킨케어나 헤어 제품까지 다 들어가. 서랍도 3개나 있어서 소품별로 나눠서 넣기 편리해. 근데 서랍이 고정이 안 돼서 주의해야 할 점도 있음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화장품 정리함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3단으로 깔끔하게 정리된다길래 바로 리뷰해봄. 데미무드 뷰티스택 화장품 정리함인데 사이즈가 넉넉해서 향수부터 립스틱까지 다 들어가더라고. 세상에 진열 효과까지 있어서 화장대가 완전 예뻐짐. 미끄럼 방지 스티커 덕분에 안정감도 있어. 디자인도 심플한데 고급스러움이 뚝뚝 떨어짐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